자, 지난주 인트로 했고요. 개론했고, 이제 오늘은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 그 subsection이죠. 거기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상당히 내용이 많아요. 이게 구체적으로 좀 깊이 있게 공부하려면. 근데 이제 그럴 수는 없으니까 오늘은 하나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 거기만 이렇게 저희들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본문을 한번 읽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 인간은 하나님을 위해서, 즉 그분의 기쁨과 영광을 위해서 지음받았다. 그 요한계시록 4장, 이사야 43장 있죠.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은 인간이 그분의 형상을 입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다. 하나님은 이 땅에 인간을 통제받는 로봇으로 두시지 않고 선택의 능력을 지닌 존재로 두셨다. 인간은 자유롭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할 수도 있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었다. 1번 인간의 시험. 인간은 아름다운 동산에 머물며 하나님과의 교제를 즐겼다. 그러한 교제를 지속하는 데는 한 가지 제한 조건이 따랐다. 인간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는 금령을 받은 것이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도 불순종할 수도 있었고 그 말씀을 믿을 수도 믿지 않을 수도 있었다. 2번 인간의 불순종. 하나님께 반역한 사단이 뱀의 모양으로 나타나 금지된 실과를 먹어도 죽지 않을 것이라고 인간에게 말하였다. 인간은 자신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러한 거짓을 신뢰했다. 불순종의 행위는 인간의 타락이라고 불리는 치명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그 결과는 즉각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교제로부터의 분리되는 영적인 죽음이요, 궁극적으로는 인간의 영혼이 그 몸으로부터 분리되는 육체적인 죽음이었다. 3번 인간의 문제. 이러한 불순종의 결과는 첫 인간에게만 한정되지 않았다. 죄와 사망은 이제 그를 통하여 온 인류에게 침투해 들어왔다. 인간의 본성은 변해버렸고 그로써 인간은 하나님의 대적이 되고 말았다. 인간은 본질과 상태 모두에 있어서 죄인이 되었다. 그러한 죄의 대가는 사망이었다. 모든 죄는 죽음으로 처벌될 수 있다. 그러므로 인간은 현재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이다. 이 죽음은 현재적인 영적인 죽음으로 하나님과의 분리를 가리킨다. 죽음은 죄의 무서운 대가를 끊임없이 증거해준다. 영혼이 육체로부터 분리되는 육체적인 죽음 저편에는 영혼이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분리되는 둘째 사망이 존재한다. 현재 생활 속에서조차 죄는 궁극적으로 모든 고통과 질병 및 하나님의 생명에서 벗어나 있는 모습에 대한 원인이다.
거기 이제 쭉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특히 이제 이거 일과가 이 복음에 대해 잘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일과를 잘 이해하시고 습득하시면 이 복음을 전하는데 상당히 효과적인 어떤 그 지식과 방법으로 쓰일 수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 저기 보시면 이게 잘 보이시죠? 이제 글씨가 워낙 커가지고 여기 보면 이제 인간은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해 지어졌다. 요한계시록 4장 이제 이사야 43장에 그런 구절이 있는데, 그 창세기 처음 첫 장에 1장 26절에 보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다 이런 구절이 나오거든요. 다시 복습 겸해서 한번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 창세기 1장 26절 보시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인간으로 하여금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이제 거기 우리의 형상, 우리의 모양 중요한 두 단어가 나옵니다. 근데 그게 이제 그 원래 히브리어, 그다음에 헬라어 번역본하고 그다음에 영문 번역본하고 이제 우리말 이렇게 번역을 했잖아요. 한자를 통해서. 우리말은 형상, 그러니까 이미지인데 영어로 이미지를 형상으로 번역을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모양, 그 영문 가지고 계신 보시면 likeness예요. 우리와 같이, 우리와 닮게 이런 모양인데, 이제 요 두 개의 어떤 그 원문의 번역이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형상이라는 게 뭐지? 이미지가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거지? 그리고 그 모양, likeness라는 게 뭘 의미하는 거지? 사실은 어려워요, 굉장히. 그래서 이제 아마 이 한국 성경을 처음에 번역했던 분들이 그런 어려움 때문에 아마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최선을 다해서 번역한 게 형상, 모양 이렇게 번역을 한 것 같아요. 근데 형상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의미가 히브리 그 원문을 보면 어떤 외향적인, 어떤 감각적인 어떤 모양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모양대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likeness라고 하는 것은 외향적인 것이 아니라 내향적인 어떤 도덕적인 질이나 어떤 의로움의 질이나 그리고 성품의 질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이제 인간은 육으로 지으셨기 때문에 일단 육이 있어야 되는 거고 혼이 있어야 되는 거고 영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모양대로 이렇게 이제 언급하신 것은 결국은 그 하나님의 성품의 일부를, 속성의 일부를 인간에게 부여하셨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이것이 또 이제 구약 때 이렇게 같은 영문 단어로 번역이 되어 있지만 여기는 이미지가 형상으로 번역되어 있고 로마서 8장 이제 29절을 보면 그 맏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것은 뭐냐면 거기서는 좀 의미가 조금씩 달라요. 왜냐하면 이제 영어도 이제 그 히브리 단어, 그다음에 헬라 단어, 각기 이제 다른 그 언어의 단어를 똑같은 영어의 단어로 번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이 있었던 거죠. 거기서 이제 로마서 8장 29절의 이미지라고 하는 의미는, 그 형상의 의미는 여기 창세기 1장 26절의 형상 의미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 말씀 뭐냐면 여기에 그 모양하고 더 이제 가깝다는 거죠, 의미가. 그래서 거기는 로마서 그 8장 29절에 그 맏아들의 형상을 본받다. 그것은 뭐냐면 맏아들의 성품과 그 행함처럼 그것을 본받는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더 이제 깊게 들어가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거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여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기 로마서 8장 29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자유의지와 이제 선택권을 주셨다. 그래서 인간이 보면 뭐 몸, 혼, 영 삼조소로 되어 있고, 물론 그 존재 자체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그 인간의 내부적인 어떤 네이처, 본질을 보면 지정의의 삼조소로 되어 있어요. 지는 뭐냐면 지능이잖아요. 지능이고 intellect라고 하고, 그리고 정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이에요. emotion이고, 의는 뭐냐? 자유의지예요. self-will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런 면에서 이제 세 가지를 이제 주셨다. 그래서 자유의지와 선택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런데 이제 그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다른 열매는 다 먹어도 되는데, 창세기 2장 9절에 나와 있잖아요. 2장 9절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중요한 그 나무가 나오죠. 생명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서는 절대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명령을 하세요. 우리가 다 아는 대로. 근데 이제 그것을 이제 인간이 그것을 이제 불순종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2번 인간의 불순종 그렇게 나오는데, 그 사단에 대한 이제 그 내용이 이제 그 구약 성경에 몇 군데 나오는데, 자, 이사야서 14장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14장 12절 보시면 12절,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계명성은 이제 그 은유해서 사탄을 언급하고 있는데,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그러나 이제는 네가 음부 곧 구덩이의 맨 밑에 빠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14절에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을 지근거리에서 높이던 섬기던 그 체루빔 중에 그룹이라고 그러죠. 그룹, 체루빔. 그룹 중에 이제 한 천사였는데 결국은 사탄이 하나님의 자리를 넘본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사탄이 타락한 이유는 뭐냐? 교만 때문에, 교만. 교만 때문에 타락하고 반역을 한 거죠. 근데 그와 이제 그 대비해서 인간은 왜 타락했느냐? 교만이 아니고 불순종으로 타락을 한 거죠. 그래서 먹음직도 뭐죠? 육신의 정욕. 요한일서 2장에 나와 있는 대로 육신의 정욕, 보암직도, 안목의 정욕, 그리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 그것은 뭐냐면 이생의 자랑. 그 세 가지로 이렇게 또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에스겔에도 보면 그 사탄에 대한 그 묘사가 나와 있어요. 시간 되시면 이제 찾아보시고. 근데 주님께서는 누가복음 10장에 이제 그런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늘에서 사탄이 번개처럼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이제 그 구절도 상당히 그 난행 구절 중에 하나인데, 복음서에서 이제 원래 그 보면 이제 지금의 어떤 그 모든 영문 번역본이나 한글 번역본도 과거로 돼 있어요. 내가 보았다. 과거에 보았다. 근데 이제 그 최초의 그 헬라어 신약 성경 그 번역본을 보면 그 진행형으로 되어 있어요. 내가 사탄이 하늘에서 번개처럼 떨어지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래서 이제 그 누가복음 10장에서는 그 학자들마다 뭐 약간 그 논란이 있긴 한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은 어떤 떨어진 사실 자체를 언급한 구절이 아니다. 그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그 전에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70명을 픽해서 둘씩 보내시거든요. 그래서 귀신들이 너희한테 굴복할 것이다, 이런 말씀하시는데, 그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권능으로 제자들에게 그런 권능을 주심으로 인해서 제자들이 이제 그 일을 시작하는 거죠. 복음을 전하고 뭐 영혼들이 거듭나고 그다음에 병든 자를 고치고 이런 일들이 생기니까 그 시점 자체가 결국은 사탄의 능력이 점점 더 이제 약해진다, 쇠해진다. 이제 그런 의미로 이제 누가복음 10장 18절 그렇게 이제 설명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면 그 유사한 구절이 또 나와요. 그 천사장 미가엘이, 마이클이죠. 미가엘과 천사들이 그 사탄과 그 악한 그 무리들과 싸워서 사탄이 하늘로서 번개처럼 떨어진다. 이런 구절이 있는데, 이제 그것과 그거는 같은 거냐 다른 거냐 이런 또 논란이 있긴 한데, 뭐 전혀 다를 수는 없죠. 다를 수는 없는데, 이제 그거는 뭐냐면 미래에 이루어질 일입니다. 그거는 이제 미래에 이루어질 사탄의 완전한 패배, 이제 그것을 이제 요한계시록 12장에서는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만 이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그 결과로 사탄의 교만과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왔느냐. 인간이 하나님과의 교제로부터 완전히 분리가 된 거죠. 에덴 동산에서 그 최초의 인류는 하나님과 근접거리에서 교제를 했어요. 가까이. 그런데 그 교제가 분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선악과 열매를 따먹고, 그 의미는 뭐냐면 선과 악을 아는 열매니까 모든 인간이 자기 나름대로의 판단 기준이 생겨버린 거예요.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 제가 오늘도 보면 다 달라요. 사람마다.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그르다고 생각하는 것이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결국은 죄로 인한 것이고, 그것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이제 방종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지. 그리고 그 분리로 인해서 두 가지가 왔는데 뭐냐? 죽음이 온 거죠. 죽음이 왔는데 성경에서는 두 가지 유형의 죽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육체적인 죽음. 모든 사람 다 죽어요. 이것도 진리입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뭐 죽지 않고 살아있는 사람이 있나요? 진시황 불로초 그렇게 구하다가 죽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거 영생하려고 무지하게 노력을 했어요. 다 죽어요. 진리예요, 그건. 육체적인 죽음이 왔고, 더더욱 중요한 것은 뭐야? 영적인 죽음이 왔다. 근데 성경의 그 포커스는 어디 있냐? 영적인 죽음을 어떻게 피할 거냐. 그게 이제 성경의 복음의 궁극적인 어떻게 보면 그 목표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영적인 죽음이 뭐냐? 그 둘째 사망이죠. 자, 요한계시록 갈까요? 요한계시록 19장. 요한계시록 20장. 예, 20장. 요한계시록 20장 보시면 그 천년왕국 얘기 나오고, 지금 이렇게 지상으로 오신 다음에 천년왕국이 시작되잖아요. 그 다음에 20장 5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이것은 뭐냐면 그 천상의 성도들을 이제 가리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7년 대환란 때 이제 사실 그 뭡니까? 이 땅에서 어려움 가운데 뭐 순교 이런 일들이 많았는데 그 가운데서 이제 드물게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들을 포함하는 거고, 그리고 나서 14절 보시면, 요한계시록 20장 14절 보시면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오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이렇게 나오죠. 그게 이제 둘째 사망이 이제 영적인 죽음을 이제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궁극적인 어떤 목표 중에 하나는 이 땅에서 어차피 죄로 인해서 육체적인 죽음과 영적인 죽음이 왔어요. 육체적인 죽음은 인간의 영혼이 육체와 분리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분리된 그 육체, body는 어떻게 되죠? 땅에 묻힙니다. 흙으로 돌아갑니다. 창세기 말씀대로 네가 흙으로부터 왔으니까 흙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지만 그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사라지지 않는 거라는 거죠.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데는 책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데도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성경 이외에는 없어요. 이런 문제를 다루는 것은. 그래서 이제 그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게, 이건 하늘로부터 왔기 때문에 믿음인 거고 신앙이지 종교가 아니에요. 어느 세상 종교도 이런 문제를 분명하게 확실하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오직 성경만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것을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하다. 그래서 그 영적인 죽음, 그 인간의 영혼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 영혼이 그 두 길 중에 한 길로 가는 거죠. 하나는 천국이고 하나는 지옥인데, 또 이제 그 지옥이라는 단어도 이제 우리가 그냥 통상 지옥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래서 여기 보면 마태복음 25장에 보시면 그 사탄과 그 마귀들 위해서 예비된 그 불못에 던질 것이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이 지옥이라고 통상 우리말로 부르는데 그것은 이제 음부를 가리킵니다. 음부를 가리켜요. 그 이제 그 헬라어는 헤이데스고, 그렇죠. 그다음에 히브리어는 셰올이라는 단어고 영어로는 헬이라고 그렇게 번역을 하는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지옥 지옥 하는 것은 물론 이제 영원히 타는 불못 이런 의미인데, 그냥 그것은 이제 헬이에요, 헬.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복음을 전할 때 이런 부분도 좀 이렇게 명확하게 이제 설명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지옥은 뭐냐? 헬의 개념이 아니고 그 영원히 불타는 불못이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20장 14절에 있는 대로 그 불못에 던지운다. 그래서 사망과 음부 있잖아요. 그 음부가 사실 헬을 의미하는 거예요. 사망과 음부조차도 불못에 던지는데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그러니까 불못에 던져지면 더 이상 이제 방법이 없어요. 거기서 건져낼 방법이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불못에 던져지기 전에 결국 뭐냐? 그 영적인 죽음, 이걸 맞이하지 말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와 주인으로 영접하면 주님의 나라에 이른다, 하늘에 이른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인간의 문제가 지금 뭐냐라고 하는 거죠. 이제 많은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이 문제를 사실 인지하지 못하고 있고 또 인지할 필요성을 알지도 못하고 있어요. 이 죄와 사망, 죄로 인해 사망이 왔고 이 사망이 뭡니까? 모든 인류에게 침투를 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게 로마 3장 23절이잖아요. 그 로마 6장에도 보면 5장이죠. 보면 첫사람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후에 태어난 많은 그 사람들이 아담과 같은 범죄를 짓지 아니했음에도 불구하고 뭐죠? 똑같다.
똑같이 죄를 지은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렇지만 둘째 아담, 그 마지막 아담, 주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인간들을 건져낼 수 있는 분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래서 아무튼 이 죄와 사망은 모든 인류에게 침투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피할 수가 없다. 피해갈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거죠. 이거 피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한번 나와보라고 그래 보십시오. 그럴 수 없어요. 절대. 모든 인간은 그 아담의 죄를 물려받았고 그로 인해서 사망이 다 와요. 그것을 이제 받아들이는 게 사실은 어떤 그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데 준비가 됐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인간의 본질과 상태가 이미 죄로 죽었다. 죄와 허물로 죽었다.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잘 이렇게 언급을 해보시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로마서 6장 23절도 마찬가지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육체적인 죽음 이후에 영원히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되는 둘째 사망이 존재한다. 저희 봤습니다. 그래서 이 영원한 불못에서 던져지는 둘째 사망으로부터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겠는가? 그 벗어날 수 있는 그 해법을 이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죠. 그것이 전하는 것이 뭐냐? 그것이 이제 복음인 것이고. 이제 이 마지막으로 인간의 문제에서 이제 그 한 단락을 이렇게 설명하셨는데, 현재 삶에서 부분적으로, 사실 거기 좀 번역이 잘못된 것 같아요. 원문을 제가 보지는 않았는데, 맨 마지막 그 문장 보시면, 현재 생활 속에서조차 죄는 궁극적으로 모든 질병과 고통과 질병 및 하나님의 생명에서 벗어나 있는 모습에 대한 원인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조금 그 번역이 좀 잘못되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모든 뭐 질병과 고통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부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고쳤습니다. 부분적으로 고통과 질병이 이제 죄로 이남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저 인간의 문제인데, 그래서 오늘 이제 공부한 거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그분의 기쁨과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셨는데, 그리고 이제 그들에게 정말로 가장 이상적인 하나님과 가까이 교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환경을 만들어 주셨는데, 모든 걸 다 공급하시고 해 주셨는데, 다만 한 가지, 인간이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를 보신 거죠. 그것을 이제 불순종했고, 그 하나님의 대적했던 사탄의 꼬임에 넘어가서 불순종했고, 그로 인해서 죄가 왔고, 그로 인해서 죽음이 온 거죠. 둘째 사망. 그래서 이 복음의 본질은 어디 있느냐? 이 둘째 사망으로부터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건짐을 받을 수 있느냐? 그것이 이제 사실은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했죠? 화해시키셨잖아요. 그래서 이 저기에 이 챕터 1에 부제가 이거잖아요. 인간과의 화해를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성경의 조망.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결국은 하나님과 인간을 화해시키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그것이 이제 복음의 본질인데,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공부할 것은 죄인을 위한 대속물 1, 2, 3번 이렇게 1, 2, 3, 4죠. 그렇게 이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구절도 가능하면 찾아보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야, 질문 있으세요?
저를 보시네요. 그 아까 하나님과 근접거리에서 교제하셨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창세기 3장 8절을 보면 날이 시원할 때 동산을 거니시는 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담이 어떻게 그 하나님이 거니시는 그 음성을 어떻게 들었을까 하는 좀 그게 좀 궁금한 좀 포인트인데요.
근데 그거는 몰라요.
그러니까요.
몰라요. 그거는 저도 이제 많은 그 뛰어나신 분들을 이렇게 남기신 서적을 읽어봤는데, 그런 표현들은 사실은 어떻게 이제 대충 설명하시냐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뭐냐면 이게 하나님과의 인간은 뭐냐면 본질적으로 다른 존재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세요. 우리 눈으로 볼 수가 없잖아요. 볼 수가 없는데 성경은 뭐냐? 인간을 위해서 쓰여진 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언어로 인간이 이해할 수 있도록 쓰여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를 들어서 들으신다, 노하신다, 뭐 대면하 말씀하신다 이런 것들이 보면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서 기록을 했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구체적으로 physically 어떻게 했느냐, 그건 모른다는 거죠. 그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주장하는 것은 사실은 그 성경의 어떤 선을 넘어가는 게 아닌가 그렇게 봐요. 알 수가 없어요. 아무도 볼 수 없고 또 본 사람도 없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영적인 분이신데 어떻게 알겠어요? 그 예를 들어서 다른 것도 보면 꿈의 이상 중에 나타나서 말씀하셨다. 그것도 어떻게 실제적으로 설득력 있게 설명을 해달라. 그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제 안 믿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그 거니시는 하나님이라고 이제 그냥 워킹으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형상을 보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고. 이제 모세의 경우도 시내산에서 그 일 있잖아요. 내가 너를 폭풍 가운데 지나갈 때 너는 내 뒷모습 볼 것이다. 이것도 사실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에스겔에서도 보면 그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쭉 나와요. 그래 보면 무슨 뭐 내 짐승 언급하고 내 코너에 그리고 뭐 형상이 그래서 뭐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이제 비행접시 같다, UFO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제가 학창 시절에 그런 걸 좀 연구를 했었는데 그것도 알 수가 없는 얘기예요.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요한계시록도 보면 인자 같은 이가 뭐 이렇게 끌린 옷을 입고 하얀 흰 옷을 입고 이것도 사실은 우리가 정확히는 알 수 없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그 어떤 그 기록된 말씀이 이렇게 좀 어떤 그 사람의 상상력에 의해서 자기가 뭐 공부하고 연구한 거를 근거로 이건 이렇다 가설, 학설을 만드는 것은 사실 합당치 않죠. 근데 이런 것은 그냥 인간의 언어로 이해할 수 있도록 인간이 그렇게 기록하셨다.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자, 그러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또 저희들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이 어떻게 분리되었는가를 또 여러 구절을 통해서 묵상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잘 배우고 익혀서 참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또 효과적으로 증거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이어지는 예배간 함께 하시고 모든 영광 경배를 또 취하심이 심히 합당없나이다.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